안녕하세요. 맥주산커피 운영자 각궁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부평구청에 나와 있어요. 부평구청에 청리단길이라고 해가지고 맛집들이 많이 모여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특별한 우동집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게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진짜 우동 맛집이거든요. 한번 제가 직접 들어가서 자, 한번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 잡았어요. 자리 잡았는데 가게 내부가 진짜 좀 인테리어가 되게 깔끔하고 또 이제 감미로운 재즈음악이라든지 감미로운 음악과 같이 흘러나온 게 진짜 분위기가 진짜 좋, 좋거든요. 한번 꼭 와, 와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특별한 점이 또 하나 더 있다면은 바로 이 메뉴판이에요. 어, 여기 메뉴판이 만화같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 그거 보니까 생소한 우동 이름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저는 여기서 찌꾸다마 북각회와 어묵 우동 그리고 고구마 고로케를 주문해 봤습니다. 어, 자, 이렇게 김치, 단무지 그 스푼이 나오는데 어, 고, 가위 같은 경우에는 고로케 자루하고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뭐 우동이랑 우동들이 나왔어요. 한번 먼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어묵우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면 같은 경우에는 자가제면이라서 그런지 진짜로 쫄깃했어요. 어, 진짜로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었는데요. 여기 이 쇼쿠미 우동집은 그 육수를 직접 제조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한번 직접 드셔보셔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고로케 한번 먹어볼게요.
고구마 고로케인데
어, 고로케는 자, 고구마가 들어가서 그런지 어, 정말로 달달한 맛이 나는 그런 고로케였습니다. 자, 어묵우동에 그 어묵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 정말로 속이 꽉 차 있더라고요. 진짜 통통해서 진짜로 맛있었습니다.
이거 자, 이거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찌꾸다마 붓카케 우동. 이거는 어떻게 먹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전체적으로 레몬즙을 위에서 뿌려줍니다.
여기 이게 계란 노, 계란이거든요.
다음 계란을 반으로 갈라주세요.
하나는 이렇게 나눠놓고,
어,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방법은 여기 계란 노른자 위에 면을 한번 찍어 먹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노른자에 찍어서 찍어서
어, 다음은 계란을 완전히 으깨서 비벼 먹는 방법인데요. 이런 붓카케 우동은 그 간장 육수가 따로 나온 애도 있고 같이 나온 애도 있는데, 이거는 냉우동입니다. 그 차가운 우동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특히 여름에 진짜 먹어보면 진짜로 별미니까 꼭 먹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냉우동 그 찌꾸다마 붓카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찌꾸다마 붓카케는 간장 육수가 베이스라서 그런지 어, 좀 약간 짭짤한 맛도 났지만은 그렇게 많이 짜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뭔가 좀 그 우동면이랑 조화가 적절히 잘 된다? 그런 느낌이에요. 아, 요거는 통우동이 나오거든요. 어, 통오뎅. 우동에 그 오뎅이 큰 게 나오는데 한번 먹어보면,
통어묵은 좀 그 바삭하고 좀 간장 육수에 찍어 먹어서 그런지 어, 정말로 좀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면도 직접 뽑는다고 그러고, 그리고 육수도 직접 제조, 정성스럽게 해서 제조, 제조한다거든요. 진짜 깊은 맛이 느껴지니까 한번 꼭 와서 드셔보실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여기 우동 맛이 진짜로 깔끔하고 좋은 것 같거든요. 한번 꼭 드셔보시죠. 그러면 이제 저는 정리 좀 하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요. 아, 예, 영수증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렇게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 우동이 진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가제면을 하고 육수도 직접 우려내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깔끔하고 진짜로 맛있, 맛있거든요. 면도 진짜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분위기도 되게 좋아요. 재즈, 아까 뭐 재즈 음악 같은 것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자, 들어오면은 진짜 분위기 좋게, 자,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맥주 사랑 커피, 자, 쇼쿠미, 자, 소개 마쳤고요. 자, 앞으로 맥주를 사랑하는 커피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맥주 사랑 커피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셔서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그러면 저는 좋은 영상과 좋은 음식 소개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음식에 진심인 남자 각궁이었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감사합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